한 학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 학생은 한평생 친구들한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. 그러다 결국엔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. 한번 그 학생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.
셔틀.
나 불렀어?
빵 사와.
빵 아무거나 사오면 되는 거야?
아무거나 사와.
알았어, 아무거나.
빨리 가.
아, 알았어. 여기 1,000원.
빵은?
아, 매점에 빵이 다 떨어졌다길래.
야, 빵이 없으면 음료수라도 사와야지.
빵 사오라 그래서 음료수는 생각을 못했어.
음료수 사오라고.
알았어. 다음번에 빵 없으면 음료수 사올게.
내 말 똑바로 기억해.
미안해. 어? 어? 여보세요?
셔틀!
나 왜?
지금 어디야?
아, 아직 학교 안 나갔는데 왜?
야, 잘됐다, 잘됐다. 셔틀!
어?
반으로 와봐.
나 학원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.
셔틀, 빨리 와. 빨리, 빨리.
아니 그래도
빨리 와.
잠시만. 아, 씨. 나 불렀어?
왔어?
어.
어, 돈 있어?
돈은 없는데.
돈이 없어?
어.
셔틀, 돈이 없으면 안 들어와야지.
어. 어. 알았어. 다음부터 만들어 올게.
응?
아!
안 들어와야 돼.
알았어.
알았지?
만들어 올게. 아! 거참 슬픈 내용이네요. 여러분은 절대 그런 선택과 그런 행동을 하지 맙시다. 그리고 우리 모두 다 같이 한 생명의 소중함을 느끼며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가세요.